<laughs> 소장에서 흡수해서 대장으로 집결시키면 영양소 다 똥으로 나가잖아. 주원이? 아니, 자원이?
소장에서 만들었어요?
흡수해서 어디로 다 집결을 시켜? 어?
간.
<laughs> 간 부쉈다 그러면 원영이.
피부.
아, 피부로. 아, 피부 좋네. 그래서 반들반들하네 지금. 원형이. 5, 4. 뭐 갑자기 ATP가 나왔어. 그 전에 ATP 너무 많이 배웠다. 준이? 5, 4, 3, 2, 살!
살이요.
<laughs> 살에 다 집결을 시켜야 돼.
네?
빨랐어.
지방.
어? 지방 아닌데?
아, 심장.
심장이다, 심장.
오, 진짜다.
소장에서 <laughs> 여러분 맨날 밥 먹잖아. 밥 먹으면 다 소화시켜서 여러분 몸속 소장에서 흡수한 다음에 다 심장으로 가져갑니다. 심장으로 가져간 다음에 이제 필요한 곳에 피를 통해서 어떻게 골고루 나눠준다고. 심장으로 다 모이는 거야. 그래서 얘들은 영양소들이 심장으로 이동해서 내가 필요한 온몸의 조직 세포들한테 영양소들을 공급해 준단 말이야. 됐지? 오케이. 큰 원리를 알아봤고 세부적으로 더 알아보겠습니다. 어딘지.
소장.
소장입니다. 소장. 오케이. 감이야, 감. 그냥 이거 뭐 누가 알아. 여기 이제 소장이야. 소장이면 쭉 지나가면서 영양소들이 뭐야? 흡수될 거 아니야. 영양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양분이 있고,
지용성.
예, 지용성 6번 팀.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양분이 있어요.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대표적인 수용성 양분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수용성 양분에는 포도당이 있습니다. 포도당 물에 잘 녹아. 아미노산도 물에 잘 녹아. 무기염류 있습니다. 무기염류. 팀끼리 상의해라. 무기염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기염류 종류 팀끼리 상의하시고 뭐가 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새끼야.
가니?
칼슘.
예, 칼륨, 칼슘, 뭐 이런 나트륨. 여러분이 알고 있는 원소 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것들이 다 무기염류야. 얘들도 물에 잘 녹습니다. 그 다음 비타민 중에서 물에 잘 녹는 비타민 종류가 두 개 있어.
지롱.
C랑 A.
아, C랑 A 아닌데.
그러면 B랑 C.
오, B랑 C. 오, 4번 팀. 비타민 BC입니다. 물에 잘 녹는 거. 오케이. 그래서 얘들이 수용성 양분이야. 버벅입니다. 시작하시고. 수용성 양분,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비타민 BC 시작하시고.
C.
크게 크게 외치시고.
크게 크게 외치시다. 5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6번 팀부터 하겠습니다. 저를 보시고 시작.
수용성 양분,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비타민 C. 했어.
면제권 있어 없어? 일단 면제권 사용하고 다음 시간부터 거의 없어질 거야. 예, 조심하시고 5번 팀 시작.
수용성 양분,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비타민 BC.
잘한다 진짜. 5번 팀은. 4번 팀 시작.
수용성 양분, 포도당,
4번 팀 반 개 남았어요. 3번 팀 시작.
수용성 양분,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비타민 BC.
아유, 이게 잘했어요. 그래도 빨리 했었어야 된대 선생님이. 2번 팀 시작.
수용성 양분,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비타민 BC.
오, 잘한다. 2번 팀. 팀 원대로 드리겠습니다. 1번 팀 시작.
수용성 양분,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비타민 BC.
선생님 또 따라서 느리게 되게 시간이 느리게 가네. 고생하셨고, 요게 수용성 양분입니다. 그럼 지용성 양분에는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고요. 지방산입니다. 지방산. 그 다음 모노 글리세리드고, 비타민 중에서 네 가지 있습니다. A, D, E, K 요런 놈들이 다 지용성이야. 버벅이야. 시작하시죠.
지용성 양분,
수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A, D, E. 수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B,
10초 후에 시킵니다. 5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1번 팀부터 여기 보시고 시작.
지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A, D, E, K.
예, 2번 팀 시작.
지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A, D, E, K.
지타민이 나왔어. 지타민. 새로운 영양소가 출현했어. 지타민, 지타민. 2번 팀, 아니 3번 팀 시작.
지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야, 이거 6개 되겠다 진짜. 6개 되면 바로 나와야 됩니다. 면제권이 없으니까 진짜. 4번 팀 시작.
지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A, D, E, K.
예, 5번 팀 시작.
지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A, D, E, K.
야, 얘들 쌍둥이 같아 진짜. 5번 팀. 6번 팀 시작.
지용성 양분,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비타민 A, D, E, K.
예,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들이 지용성 양분의 대표적인 예야. 그러면 얘들이 양분들이 지나갈 때 소장 이렇게 안쪽 벽에 누가 있다고? 융털돌기들이 양쪽에서 이렇게 흐느적거리면서 양분들 다
어우.
다 흡수를 한다고. 그래서 얘들이 융털돌기야. 융털돌기들이 지나가는 양분들을 다 흡수한다고. 흡수하는 방법은 고농도에서 저농도. 그러니까 이쪽 소장에 농도가 진한 영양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어디로? 융털돌기 쪽으로 흡수된다고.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흡수되는 원리.
삼투.
삼투?
확산.
확산. 오케이. 5번 팀. 확산에 의해서 흡수가 됩니다. 융털돌기로. 그런데 흡수했어요. 흡수했는데 이제 거꾸로 역전이 될 거 아니야. 얘들이 이제 더 고농도가 돼버리네. 쭉 잡아당겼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쪽 소장 쪽이 저농도일 거 아니야. 그러면 양분들이 그냥 뭐야, 소장을 지나서 대장을 지나서 몸 밖으로 나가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조금 남아있는 거라도 악차까지 어떻게 해야 돼?
끌어모아야 대장.
끌어모아야 되잖아. 대장은 흡수 못해, 걔들은. 삼투 말고.
돌기.
배웠어, 그 전에.
능동수송.
능동수송. 오.
아, 맞아. 아.
저농도를 어떻게? 고농도로 해서 조금 남아있는 것도 어떻게? 잡아당겨야 된다고. 그 방법이 능동수송이야. 그래서 확산과 무슨 방법? 능동수송에 의해서 필요한 영양소를 다 흡수해야 돼. 연습장에 능동수송 3번. 예. 미리가 좀 늦었네. 2번 팀.
왜 이렇게 체크를 많이
네네. 요렇게 해서 소장에서 지용성, 그 다음 수용성 양분이 어떻게 흡수되는지 배웠고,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구를 그려야 되냐면 융털돌기를 좀 그려볼게. 융털돌기를 확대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요 땅으로 생겼습니다. 융털돌기가.
장인인데?
예. 여기 돌기 안에 검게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옛날에 배웠던 항색도 있는데?
림프관.
림프관 맞아. 림프관도 맞는데, 림프관은 통칭적인 얘기고, 융털돌기 안에 있는 림프관은 까맣다고 해서. 틀리대.
뭐하지?
암죽관이라고 해요. 암죽관. 오케이. 이거를 암죽관이라고 해요. 아까 우리 대훈이가 얘기했듯이 이 암죽관이 림프관의 일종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는 혈관 말고도 림프관이 있다고. 오케이. 그래서 림프관에, 미리 써놨네. 연필 넣으시고. 미리 쓰는 사람은 연필 드는 사람 체크할게. 손 내리시고. 그래서 림프관의 일종인 암죽관이 있다고. 암죽관이. 그래서 암죽관이 융털돌기 안쪽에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거야. 얘들을 혈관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심장에서 나오는 혈관이 뭐야?
정맥.
동맥. 심장으로 들어가면 정맥.
정맥.
동맥과 정맥을 연결시켜주는 뭐야?
모세혈관.
얘들이 모세혈관이란 말이야. 요게 융털돌기를 그린 건데 수용성과 지용성은 물에 녹고 그 다음 지방에 녹기 때문에 그 성질이 달라. 그래서 흡수되는 길이 두 가지 길이 있는 거야. 수용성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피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디로? 여기 모세혈관 속으로 이렇게 흡수되는 거야. 그 지점을 잘 보시고 모세혈관 쪽으로. 근데 얘들은 물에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어디로? 여기 암죽관으로 흡수되는 거야. 그러니까 흡수되는 장소가 다르단 말이야. 오케이? 연습장에 요 그림만 그리십니다. 요 그림만. 융털돌기 그림만 그리신다. 연습장에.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그림을 그려서 익혀. 아, 내가 지금 그리는 게 뭘 그리고 있는지 명칭도 쓰시고, 그 다음 모세혈관이랑 암죽관으로 양쪽으로 흡수된다는 것, 영양소들이. <coughs> 예, 연필 놓습니다. 덜 그려도 돼요? 좀 이따 필기할 때 그리시죠. 자, 이제 융털돌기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러면 이제 흡수되는 건 살펴봤어요. 그 다음 뭐 살펴봐야 돼? 이동. 영양소들이 소장에서 융털돌기에서 흡수돼서 어디로 다 모인다고? 심장으로 모이는 겁니다. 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 투리가 뭘 그렸지?
혈관.
혈관은 아닌데.
정맥.
정맥 아니고.
암죽관.
암죽관 아니고.
소장.
소장이다, 소장. 예. 소장을 그린 거야, 소장을. 쌤이 소장을 그린 건데. 자, 소장에서 영양소 흡수한다 그랬잖아. 길이 두 개라 그랬어. 모세혈관에서 흡수할 수도 있고, 배웠습니다. 틀림 체크고, 원형이. 예, 암죽관에서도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다 그랬어. 그러면 소장 모세혈관으로 흡수되는 놈은 수용성 양분이고, 암죽관은 뭐야? 지용성. 얘들을 다 흡수해서 어디로 가져가는지 그 찬이 예, 심장이다, 심장. 심장이야. 심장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흡수되는 길이 두 군데라서 이동하는 길도 몇 군데? 두 군데야. 그래서 모세혈관으로 흡수되는 수용성 양분들은 흡수될 때 어디로 통해서 가는지 살펴보자고. 심장으로 가기 전에 중간에 간이라는 놈을 거칩니다. 간을 거친 다음에 어디로 가? 심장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소장의 모세혈관과 간을 연결시켜주는 혈관이 있겠지. 혹시 아는 사람?
개인 노벨상입니다. 자기가 벌칙에서 벗어날 수 있어. 이 소장에 있는 모세혈관이랑 간을 연결시켜주는 혈관. 어렵지? 간 문맥이라고 해요. 간 문맥. 연습장이 3번. 간 문맥. 간 문맥. 어찬이 1번 팀. 네네. 자, 간문맥이고, 그 다음 이제 심장으로 들어가네? 오케이. 심장으로 들어가니까, 간에서 심장으로 들어갈 때는 간정맥입니다. 간정맥. 심장에서 나온 게 동맥이니까. 그 다음 이제, 심장으로 들어가야 될 때 대정맥을 통해서 들어가는데, 대정맥이 아니, 정맥을 통해서 들어가는데, 심장 아래쪽에 있다고 해서 하대정맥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야. 길이. 그 다음 이제 지용성 양분, 암죽관을 통해서 가는데 얘들은 어디를 경유하지 않습니다. 바로 심장으로 가는데 얘들도 이제 거치는 곳이 있어요. 림프관인데 암죽관에서 어디로 가냐면 먼저 가슴 림프관이라고 있습니다. 세 번. 용어가 어렵지? 가슴 림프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거쳐서 야, 강의. 자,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3번 팀. 이제 나오게 생겼어요. 아직도 한참 남았는데. 가슴 림프관을 거쳐서 그 다음 어디냐면 빗장이라고 있습니다. 빗장. 용어가 어렵니다. 빗장 및 정맥이라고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빗장이 쇄골입니다. 쇄골. 쇄골 하정맥이라고 해요. 한자어로는. 옛날엔 그렇게 배웠는데 지금은 순수 우리말을 쓰자고 해서 빗장 및 정맥이라고 해요. 오케이? 요 빗장 및 정맥을 지나서 똑같이 심장으로 들어가니까 어디야? 대정맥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위쪽에 있다고 해서 뭐야? 이거 상대정맥이라고 해요. 오케이? 자, 심장으로 다 모였어. 모여서 이제 어디로 가는지 배웠습니다. 네 글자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림 체크고 배웠습니다. <laughs> 네 글자. 팀끼리 상의하시고 유성이? 어? 예, 조직세포로 가야 돼요. 오케이. 조직세포로 갑니다. 왜냐면 누구를? 영양소들을 심장 속에 있는 피 속에 있는 영양소들을 조직세포에 공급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조직세포가 영양소를 받아서 뭐를 해?
생명활동.
예, 세포호흡을 합니다. 세포호흡을 해서 살아간다고. 그러면 이 조직세포가 세포호흡할 때 영양소 말고 필요한 거.
세포호흡 산소 필요하잖아. 오케이, 5번 팀. 이렇게 해서 영양소뿐만 아니라 피 속에 있는 산소도 조직세포한테 공급해서 세포호흡하라고 재료를 줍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늘 소화기관 영양소의 흡수 이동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고생하셨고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 투리!
화이팅!
네, 꺼주시고 흰둥이 꺼내십니다. 6개 될 뻔했는데 진짜. 네네.